가입 당시 정한 게 뭐라고요? 평년 착과량. 평년 착과량. 착과량이 있고요. 다음에 적과 종료 이후 우리가 조사한 적과 후 착과량이 있습니다. 자, 평년 착과량을 가입 당시에 10,000kg이라 했어요. 1000kg이라 했어요. 1000kg 1톤인가요? 10,000kg 할게요. 근데 적과 후 착과 조사를 해보니까 적과 착과량이 6,000kg이 나왔다. 4,000kg이 날아가보죠, 지금. 만약에 사고가 있다. 냉해나 동해 피해가, 동상해 피해가 있었다. 그러면 착과 감소 보험금 나가겠죠. 4,000kg이 줄었으니까. 보상하는 손해로 줄었으니까. 근데 아무 사고가 없다 그 말이에요, 지금. 뭐 어떤 거? 사고가 없다. 즉 적과 전 사고가 있다 없다? 없을 때 적과와 착과량이 평년 착과로 작게 됐죠. 이런 경우는 그러면 아무도 문제도 발생하지 않는데 줄었으니까 이 사람은 지금 4,000kg만큼 보험료를 더 냈죠, 지금. 보험료를 돌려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보험료를 돌려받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계약 체결일 24시간가 있고요. 요만큼이 적과 후 착과수 시점이고요. 그 다음 여기가 12월 30일, 여기 끝나는 겁니다. 그럼 어쨌든 이 사람은 4,000kg에 대한 보험료를 돌려받는데 그냥 돌려받냐? 그게 아니라 이 사람은 여기서부터 어쨌든 여기서부터까지는 보장을 받았잖아요, 지금. 이거 빼고 나머지 여기에 해당되는 것만 돌려주는 겁니다. 근데 보험을 계약 해지했을 때 돌려주는 거를 보고 우리가 미경과 비율이라 하잖아요. 미경과 비율. 근데 이때는 그냥 돌려주는 게 아니라 여기에 대한 보험 가입 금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만약에 1억이다. 가입 금액이. 얘는 얼마가 될까요? 6천만 원 되겠죠. 4천만 원에 대한 보험 가입 4천만 원, 4천만 원만큼만 줄었잖아요. 지금 가입 금액이. 이거에 대한 보험료를 돌려줘야 되잖아요. 지금. 감액된 걸 줘준다 해서 이게 감액 미경과 비율이라고 불러줍니다. 감액된 것만. 밑에 보시면 가번에 자, 적과전 사고가 없으나 적과 후 착과량이 평년 착과량보다 적게 되는 경우 보험 가입 금액을 감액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험 가입 금액을 감액한다.
나번에 보시면 보험 가입 금액을 감액한 경우에는 아래와 같이 차액보험료를 반환한다. 그래가지고 차액보험료는 감액분 계약자 부담 보험료 곱하기 감액 미경과 비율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미납입 보험료라고까지 돼 있죠. 밑에 보시면 당구장 표시 감액분 계약자 부담 보험료는 계약자 부담 보험료 중 감액한 가입금액에 해당되는 부분이라 돼 있는데 이게 겁나게 헷갈리게 써놨어요. 지금 이렇게 눈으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보시면 전체는 얼마래요? 전체 보험가입 금액은 1억이죠. 1억. 그러면 1억 원 곱하기 원래는 얼마였어요? 10,000kg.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예요? 6,000kg. 이거는 공식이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게 하니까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설명은 이렇게 만, 만, 1억 이렇게 해갖고 눈으로 보기 편하게 해드렸지 실제 시험에 그렇게 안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 6천만 원이 되죠. 그러죠. 이 6천만 원은 보험 가입 금액이죠. 어떤 보험 가입 금액이에요 그러면? 이 이후로의 보험 가입 금액이죠. 이후에. 그래서 얘는 보험 가입 금액을 감액하라 그러면 6천만 원 내놔 찾아라 그 말이에요. 지금. 다시 말해 보험 가입금 뭐더라? 감액하라 그러면 얼마 찾으라? 6천만 원 찾아라 그 말이고, 여기는 4천만 원, 그러면 이제 1억 원에서 이제 4천만 원 비죠 이제. 얘는 뭐예요 그러면? 얘는 이제 여기서 계산된 거 여기 곱하기 이제 보험료율 곱하기 아까 가지 부손방 있었잖아요 지금. 부손방 하는 게 이게 여기 찾는 겁니다. 계약자 부담 보험료율, 감액분 계약자 부담 보험료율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기서 4천만 원에서 지, 부, 손, 방까지 하고 여기서 계약자 부담 비율, 정부 거 떼버리고 지자체 거 떼버리고 계약자가 이게 이제 계약자 돌려줄 거죠. 근데 그냥 돌려준다? 아니, 요걸 빼야 된다고요. 감액 미경과 비율까지 곱한다고요. 곱하기 감액 미경과 비율까지 한다 그 말이에요. 이 말이에요. 요 부분이 여기 있는 감액분 계약자 부담보험료를 말하는 거예요. 감액분 계약자 부담보험료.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감액 미경과 비율은 뭐 적과 종료 이전 특정 5종 한정보장 특별약관에 가입하지 않은 경우 뭐 착과 감소 보험금 보장 수준 50%형, 뭐 70% 있는데 이거는 지금 외우지 마세요. 외우지 마시고 이거는 시험 볼 때 이거 줄 가능성이 꽤 큽니다. 저랑 이제 나중에 좀 외워보시게요. 일단은 지금 외우지 마시라 그 말이에요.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차액보험료는 다번에 차액보험료는 저가 착과수 조사일이 속한 다음 달 말일 이내에 지급한다. 다음에 라번에 보시면 저가 착과수 조사 이후 착과수가 저가 착과수가 큰 경우는 지급한 보험료를 다시 정산한다 돼 있죠. 지금 뭔 말이냐? 여기서 지금 4천만 원에 대한 보험료를 이제 줬잖아요. 근데 해보니까 저가 착과량은 6,000kg인데 저기 뭐냐 거시기 착과피 조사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착과피 조사 나가서 보니까 얘가 7,000kg다. 그럼 1,000kg가 더 한 거잖아요 지금. 1,000kg만큼 계산해서 다시 내놓으라고 말이에요. 계약자. 근데 그럴 일은 없어요. 이거 일부 보험으로 해서 그냥 처리해버리는 거지. 말만 이렇게 써놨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에 보시면 보험료의 환급이 돼 있는데 이 부분은 모든 저기 사항에 중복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만 넣어놨습니다. 한 번만. 한 번만. 오늘 댁에 가셔서 꼭 외우실 거 이겁니다. 아까 제가 꼭 외우실 게 하나 있었죠. 정부 지원, 정부 지원율. 근데 그 다음에 요겁니다. 요거. 자, 보험료 환급합니다. 보험료 환급. 자, 괄호 1번에 보시면 이 계약이 무효, 효력 상실 또는 해지된 때에는 다음과 같이 보험료를 환급한다. 반환한다. 다만 보험기간 중 보험사고가 발생하고 보험금이 지급되어 보험가입금액이 감액된 경우에는 감액된 보험가입금액을 기준으로 환급하여 환급금을 계산하여 돌려준다. 이거는 일반적인 말입니다. 일반적인 말. 자, 돌려줄 때 어떤 사유예요 지금? 무효, 효력, 상실, 해지 이렇게 돼 있나요 지금? 근데 얘가 어떤 사유냐 보니까 첫 번째 계약자하고 피보험자죠. 계약자 피보험자의 책임이 없는 사유예요.
계약자 피보험자의 책임 없는 사유다. 계약자 피보험자의 책임 없는 사유. 이때는 첫 번째 갑니다. 첫 번째, 무효는 어떻게 돼요? 무효 보면 전액 환급. 전액 환급을 해주고요. 두 번째, 효력 상실하고 해지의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게 밑에 해당월 미경과 비율에 따라 계산합니다. 비율에 따라. 비율에 따라. 그 밑에 보시면 환급보험료는 계약자 부담보험료 곱하기 미경과비율 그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제가 그것만 잘 봐주세요. 환급보험료는 뭐 곱하기 뭐예요? 계약자 부담보험료 곱하기 미경과비율. 밑에 보시면 계약자 부담보험료는 최종 보험가입금액 기준으로 산출한 보험료 중 계약자가 부담하는 금액이라고 되어 있죠, 지금이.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조건을 이렇게 한번 달아볼게요. 첫 번째 조건이 순 보험료가 100만 원이에요. 100만 원. 근데 두 번째, 정부 지원이 50%. 그다음에 세 번째, 이렇게 할까요? 사과 앞에 단감 넓은 감이에요, 지금이. 보장 수준이 80%, 지자체 지원이 30%. 그러면 네 번째, 자, 계약 해지한 달이, 계약 해지한 달이 6월 달이다. 그러면서 표를 줄 겁니다. 월이고요. 미, 경과, 비율을 주고요. 5월, 6월, 7월 표를 있습니다. 5월 달에 뭐 100%, 6월 달에 70%, 7월 달에 65%, 8월 달에 뭐 60%다. 했을 때 환급보험료는 얼마냐라고 물어봤어요. 이랬을 때 환급보험료는 얼마냐. 그러면 제일 먼저 뭐부터 찾으셔야 돼요, 우리가? 계약자 부담 보험료부터 찾으셔야 돼요. 여기 보니까 보장 수준이 얼마래요? 80이면 50%를 보장해줘요. 50%. 아까 그 외우시라 했죠? 50, 50. 80%면 정부 지원이 얼마라고요? 정부 지원이?
정부 지원이 50입니다. 맞죠? 그러면 계약자는 얼마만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정부 지원 50% 떼버리고 100만 원 중에 50만 원 빼버리고 여기는 30만 원 빼버리면 계약자는 얼마나 남아요? 20만 원. 20만 원이죠? 계약자 부담보험료는 20만 원. 곱하기 6월 달이니까 얼마? 70% 돌려준대요. 곱하기 얼마? 0.7 하라 그 말이에요. 0.7 하라. 그럼 얼마? 14만 원 하네. 이거 돌려받는다 그 말이에요. 네, 왜 말씀드려요? 이게 여태 시험 안 나오다가 나올 때가 돼서 이제 말씀드립니다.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요. 진짜 때 뗐어요. 다시요. 해볼게요. 그러면 이랬을 때 계약자 부담 보험료는 얼마라고요? 보험료는 100만 원에서 50% 떼고 30% 떼버리면 20만 원 남죠? 20만 원. 여기다가 여기 0.7 곱한다 그 말이에요. 14만 원 나온다. 이거 줄 겁니다. 이 표 그냥 줄 거예요. 이거 적용할 줄 아냐 모르. 이제 계약자 물어봐요. 그 계약자 가끔씩 이제 저도 한번 물어보시더라고요. 환급보험료 얼마만큼 나올 것 같냐 해지하면 물어보면 이제 뒤져야죠. 우리가 책을 갖다 뒤져가지고 요거 보고 이제 말씀드려야죠. 근데 말씀 안 드리는 게 좋아요. 그거는 농협에 물어보세요라고 해야 돼요. 우리가 말했는데 그게 진짜 그렇게 안 나와본다 그러면 평가사가 그렇게 말을 했는데 또 꼭 그렇게 막 보험 전문가가 그렇게 말을 했는데 그렇게 말해. 그걸 때려버립니다. 조사 나가셔서 절대 말씀 드리지 마시고 보험금에 대해서 말씀하시면 안 돼요. 보험금. 자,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의 책임 있는 사유가 합니다. 두 번째, 계약자, 피보험자의 뭐예요? 책임 있는 사유에 의한 경우. 이런 경우는 자, 첫 번째 원칙은 뭐냐면 미경과 비율에 따라서 줍니다. 보시면 계산한 해당 월 미경과 비율에 따른 환급보험료로 되어 있죠? 여기 오른쪽에 50페이지는 그 표 있는 걸 그걸 말하는 거예요, 지금이. 얘는 뭐 미경과 비율에 따라 계산하는 겁니다. 계산한 걸 주고요. 근데 두 번째, 계약자와 피보험자의 고의, 중대한 과실로 인해서 뭐가 되는 거예요? 무효. 무효가 돼버리면 환급해줘, 안 해줘요? 안 해준다. 환급이 안 된다. 환급.
이제 실제 시험 현장에 가셔서 이제 쓰실 때는 정리는 제가 이렇게 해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정리하시고 한번 해보시고 쓰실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다 풀어서 쓰셔야죠. 이제 다 풀어서 쓰셔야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 여러분들 51페이지 위쪽에 괄호 2번에 보시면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의 책임 있는 사유라 함은 가음 각호를 말한다. 자, 동그라미 1번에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가 임의 해지하는 경우. 그 다음 2번에 보시면 사기에 의한 계약, 계약의 해지 또는 중대한 사유로 인한 해지에 따라, 이거 지금 잘못 나왔거든요. 예, 사기에 의한 계약의 해지라 그렇게 해야 될 거예요 아마. 중대한 사유로 인한 해지에 따라 계약을 취소 또는 해지하는 경우, 네, 보험료 미납으로 인한 계약의 효력 상실하시면 됩니다. 세 가지. 세 가지. 일단 세 가지도 외워보시고요. 한번 여러분. 3번에 있는 거는 이제 놔두시고요. 그냥 읽어볼게요, 제가. 계약의 무효, 효력 상실 또는 해지로 인한 반환해야 할 보험료가 있을 때는 계약자는 환급금을 청구하여야 하며 청구일의 다음 날로부터 지급일까지 기간에 대하여 보험개발원이 공시하는 보험계약 대출 이율을 연단위 복리로 계산한 금액을 더하여 지급한다. 늦게 주면 늦게 줄수록 이자가 늘어난다 하시면 되고요. 자, 보험금 갑니다. 보험금. 보험금에 보시면